이제 자 이제 팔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었는데 가을은 식욕의 계절이자 독서의 계절이므로 지금 현 상황에 딱 어울리는, 어울리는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그, 그런데 제가 당초 계획은 한 달에 도서 한 권을 한 권씩 읽어드릴 예, 예정이었지만 본 서적은 분량이 상당히 길더군요. 대략 삼백 페이지는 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다음 달까지 연, 연, 연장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수렁에 빠진 느낌이에요. 뭘 하든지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이죠. 그녀가 이어서 말했다. 혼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지금 내 삶은 뭐지? 지금 이게 내가 바라던 삶인가? 내가 바라는 미래가 바로 이건가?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대답은 아니었다 였어요. 그린은 겉만 화려한 둥지를 조용히 빠져나가려고 탈출 계획을 세웠다. 하지만 그녀는 책을 출간한 이후 출판사 요청으로 홍보를 위해 유튜브 계정을 한동안, 한동안 유지해야 하, 해야 했다. 나는 그린의 계획을 나 혼자만 알기로 약속하고 몇 달간 그녀의 유튜브 채널을 지켜봤다. 이천십팔 년 삼월에는 책에, 책에 관한 동영상을 오-, 올렸고 사월에는 동영상 두 편을 올렸다. 여름 내내 침묵을 지키다가 가을이 되자 손에 꼽을 만큼, 만큼만 올렸다. 십일월 이십구 세 생일을 이 주쯤 지났을 때 한 동영상이 올라와, 올라왔다. 그녀는 그 이후, 이후에 일 년간 유튜브를 떠나 있었다. 그러지 않고는 결, 견딜 수 없었던 것이다.
더 솔, 솔직한 사람도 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찰리 맥, 맥도넬은 팬들에게 유튜브에서 발을 뺀 사실을 시인했다. 나는 예전에 설, 설정했던 인터넷, 인터넷 페르소나보다 성장했어요. 열여섯 살 때 그 가면을 만들었는데 더는 맞지 않네요. 유튜브에 올릴 콘텐츠는 만드, 콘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의 어려움은 리틀 몬스터 미디어사가 수, 수집한 자료에서도 입증된다. 하나의 주된 변화는 시청자가 콘텐츠를 보는 빈도입니다. 이 회사의 설립자인 이자 회장인 매트 질렌이 말한다. 하나의 채널을 기준으로 예전에는 일주일에 동영상 한 편만 올려도 시청률이 잘 나왔는데 요즘은 일주일에 최, 최소한 동영상은 세 편을 올려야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시청률을 얻을 수 있어요. 아울러 요즘 동영상은 삼, 사 분이었던 최대 시간을 십 분에서 십이 분까지 늘려야 한다. 게시 횟수와 길이 늘리기 경주는 긍정적으로 시청자들이 주, 주도하고 있지만 시청 시간을 늘려 돈을 더 많이 벌려, 벌어들이는 유튜브의 욕심까지 더해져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 크리에이터는 중간에 끼어서 시청자들을 확장하려고 끝없는 탐욕을 부리는 유튜브에 비위를 맞추고 있다. 시청자는 콘텐츠를 더 많이 요구하고 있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누구, 누구, 누군들 더 많이 보고 싶지 않겠어요? 않겠어요? 질렌은 이렇게 말하면서 쉽게 할 수 있게끔 비교를 해줬다. 사람들이 아이스크림을 한 숟갈 떠먹기를 원할까요? 두 숟갈 떠먹기를 원할까요? 대, 대다수가 두 숟갈을 떠먹겠죠. 저도 유, 유튜브, 유튜브 개설 초창기에는 약 오 분 정도의 동영상을 올렸는데 사실상 이는 시험 영상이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처음 제가 본, 본인 소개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 했는데 또 하, 지난 일 년, 일 년 중에 한 상당 기간은 특정한 주제나 콘텐츠를 섭렵하지 않은 채 답창, 답창이, 답, 답창으로, 답, 답창을 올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 일 년이 된, 되는 시점에서부터는 계정을 변경하고 한, 하나, 하나의 주제로, 주제로를 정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 있, 있는 거죠. 음. 실제, 실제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아이스크림 한 통이다. 그것도 큰 것, 큰 것으로 뭐, 말이다. 인기 유튜버 세인 도슨이 시작한 긴 동영상 제작 추세는 점점 널리 퍼져가고 있다. 그는 다양한 주제로 길이도 대체로 긴 다큐멘터리 시리즈로 배포한 인물이다. 이천십오 년 개별 크리에이터가 만든 동영상 중 조회수 천 이상을 찍은 이십 분 이상의 동영상은 모두 육백삼십만 편이었다. 삼 년 후에는 두 배 이상 늘었다. 시청자들은 더 오래 보고 싶어하고 크리에이터는 그 요구에 부응해, 부응해 필요 이상으로 긴 동영상을